오늘 우리 춘하추동 취재팀이 취재할 녕안시 발해진 강서촌은 녕안시에서 남쪽으로 51km 떨어진 목단강 상류 서안에 자리 잡고 있는 조선족 마을이다. 강서촌 동남쪽으로 5km 떨어진 곳에는 1000여 년 전에 발해국의 수도였던 상경용천부 유적지와 박물관이 있으며, 동쪽으로 2km 가면은 발해진의 유람지로 소문 높은 발해 풍정원 현무호가 펼쳐져 있다. 강서촌에서는 차를 타고 발해진과 동경성을 거쳐 37km 달리면은 국가급 관광 명승지인 경박호 풍경구에 이를 수가 있다. 발해진을 거쳐 현무호를 지나고 다시 향수 잎살로 소문이 높은 향수촌을 지나면은 바로 강서촌이다. 강서촌에 들어서면은 첫눈에 안겨오는 것이 바로 1968년에 준공한 신서강대교이다. 서강대교는 천년 이끼가 뒤덮인 두 벼랑 사이에 무지개처럼 건듯 걸쳐 있다. 서강대교 밑으로는 경박호 폭포에서 흘러내린 목단강이 북으로 쏴쏴 물가기를 날리며 흐르고 있다. 강서 풍경구의 대교를 건너 마을 입구에 들어서면은 류두 강서라는 빨간 글씨와 함께 머리를 감고 있는 조선족 여성들의 돌 조각상이 크다랗게 세워져 있는데, 그 주위로 아름다운 꽃들이 활짝 피어 있어 길손들로 하여금 발길을 멈추게 한다. 강서촌이란 마을 이름은 글자 그대로 목단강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선배들이 지어준 아름다운 이름이다. 마을에 들어서면은 길 옆에 가로수들이 우거져 있고 가로 세로 마을 도로가 시원히 뻗어 있으며 배수로 양편에는 그 옛날 올망졸망하게 들어앉았던 초가집들이 온데간데없이 사라지고 새로 지은 문화주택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다.
강서촌에는 지금 429세대의 인구가 1580명이 있는데 그중 조선족이 1397명으로 녕안시에서 조선족이 가장 많고 규모가 가장 큰 조선족 마을이다. 강서촌에 조선족이 제일 처음 이주한 시기는 1926년경이었다. 당시 강룡천 등 8호의 조선족 농민들이 강서촌에 와서 삶의 터전을 잡았다. 그때 강서촌은 개간되지 않은 무연한 벌판이었고 사람들은 지금의 강서촌을 중심으로 부근에 두세 호씩 나뉘어 살았다. 조선 반도에서 중국 동북에 이주한 조선족 농민들은 천편일률적으로 물을 따라 터를 잡았다. 농경민족인 조선족 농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농사 항목이 바로 수전농사였다. 강서촌에 보찜을 풀어놓은 조선족 농민들은 수원이 충족한 목단강의 물을 끌어들여 수전을 개간했다. 그들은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근처에 큰 돌을 모아 제방을 쌓고 또 자갈로 틈 사이를 메우고 보를 막는 일을 계속했다. 그렇게 제1세대 이주민들이 물길을 빼고 제방을 쌓아 수전을 개간하면서 강서촌의 수전 농사가 시작됐다. 마을에 조선족들이 많이 모여오면서 마을 규모가 점점 커지게 되자 아이들의 공부가 부모님들의 관심사였다. 마을의 유지들이 앞장서서 돈을 내고 일반 가정에서도 십시일반으로 모금하여 마을에서는 1536년에 학교를 세우고 1537년부터 교수를 시작했다. 1991년 이 마을 학교 학생 수가 최고치에 다다랐는데 그때 학생 수는 무려 367명이나 되었다. 강서촌에서 태어나 강서촌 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선으로 중앙민족대학, 모스크바 대학 등 국내외 명문대학에 입학을 했고 동북 삼성의 본과대학과 흑룡강 성내 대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은 50여 명에 달한다. 지금 이들은 중국 국제방송국, 길림대학 등 사회 각 분야에서 자신의 기량을 남김없이 과시하여 강서촌의 자랑으로 널리 회자되고 있다.
강서촌 일대의 잎살은 경박호 화산고에서 흘러나온 용암이 굳어진 현무암 석판 위에 재배하는 잎살로서 이 일대에서 나는 잎살은 예로부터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라 소문이 높은데 그 잎살이 바로 향수 잎살이다. 향수 잎살은 발해진의 향수촌과 강서촌, 상경촌, 폭포촌 등 경박호 부근의 조선족 촌들에서 정성들어 생산하고 있는 상등 잎살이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녕안시 발해진 강서촌에 있는 오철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마을에서 약 50년간 이 마을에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 마을을 간단하게 소개하려면 아래와 같습니다. 이 마을의 기본 정황을 보면 총 인구가 1,500명입니다. 토지 면적은 400헥타르입니다. 기본 현재 지금 인구당 수입은 약 10,000원 내지 3만 원가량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은 젊은이들과 중년 이분들을 한국에 가시다 보니 마을에 계신 호수는 대개 150% 예정되고 있습니다. 기본상 우리 수입이라고는 외국 나들이 수입비가 절대 다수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농호들에서는 이 마을에 남은 토지를 경영함으로써 기본상 우리 인구당 10,000원 가까운 우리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을 보다 때 우리가 기본상 우리 전성적으로 흑룡강 지구 놓고 봐서도 이름을 날린 우리 마을이라고 봅니다. 마을 건설은 기본상 다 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기타 우리 촌에서 해마다 우리 진행되는 우리 류두절, 알다시피 류두절을 계속 세우고 있습니다. 양천공 7년도에부터 우리가 전성적으로 비물자 유산에 등록되었으며 현재까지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지금 한창 우리가 국가급에 신청하고 있는 길입니다.
오철수 서기의 소개에 의하면은 강서촌에는 6,000무의 경작지가 있는데 수전이 5,400무이고 90%의 수전이 현무암 돌판 위에서 양질 잎살의 산지로 소문 높았다고 한다. 강서촌에서는 1995년부터 녹색식품 생산기지를 꾸리고 미역회사를 세웠으며 2000년도에 경강석 브랜드를 등록했다고 한다. 촌에서는 미역회사의 인솔하에 종자 선택 통일, 조작 규정 통일, 용모 통일, 판매 통일, 브랜드 통일 등 5가지 통일 산업화 모식을 실시하고 있으며 이렇게 함으로써 강서 잎살의 시장 점유율과 지명도를 높이고 있다고 한다.
2002년에 강서촌은 국가 양질 잎살 생산기지 건설 항목에 잎살 생산 핵심구와 우량종 육성구에 편입되어 이 항목의 전문 자금으로 수리 기초시설을 개선하고 새로운 기술을 규범화했으며 새 품종 시험전을 만들었다고 한다. 그리고 동북농업대학의 전문가를 기술 고문으로 초빙하여 생산기술을 보장함으로써 강서촌의 재배기술과 새 품종 이용은 전 흑룡강성적으로 앞서고 있다고 한다. 지금 강서촌에서는 촌민들이 생산한 경강석 양질 잎살을 해마다 200만 근 이상씩 시장에 내놓음으로써 촌민들의 경제 수입을 대폭 늘리고 있다고 한다. 오늘날 강서촌은 명실상부한 어미지향으로 부상되고 있다. 최근 연간 경제 수입이 제고되고 마을이 잘 살게 되면서 강서촌에서는 300만 원을 투입하여 문화, 체육, 레저가 결부된 세계 문화광장을 건설했다. 이 세계 문화광장은 면적이 4,000평방미터인데 로천극장, 레저 잔디밭, 건신기재와 등불을 가설해 놓아 촌민들에게 훌륭한 문화 환경을 제공해 주었다. 체육광장은 부지 면적이 17,800평방미터인데 축구, 배구, 농구, 문구, 그네 널뛰기, 씨름 등 각종 항목의 경기장이 있어 강서촌에서는 녕안시와 목단강시 조선족 운동회가 자주 진행된다. 강서촌의 여러 곳에 건설해 놓은 레저 광장은 부지 면적이 17,400평방미터인데 이 레저 광장들에는 조선족 문화주랑, 낚시터, 로천 무대, 휴식터 등 시설들이 구전하게 갖춰져 있다. 강서촌에서는 또한 12갈래의 마을길을 모두 포장도로로 닦았고 길 옆에 각종 녹화수를 심어 마을을 녹화하고 미화하였다. 화장실 개조율은 100%에 달했고 마을의 많은 농가들에서 태양 에너지 등을 가설했다. 지금 중국의 조선족 마을에는 노년 인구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다. 강서촌도 예외가 아니다. 우리가 이 마을 문구장을 찾았을 때 이미 많은 어르신님들이 나오셔서 한창 즐겁게 문구를 치고 있었다.
우린 이 마을 부녀 주임이자 노인협회 회원이신 서춘자 씨를 만나서 잠깐 인터뷰를 가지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녕안시 발해진 강서촌에 현재 부녀주임 공작하고 있는 서춘자입니다. 1978년도부터 2014년까지 우리 강서학교에서 교육 사업했습니다. 근래 한 6년간 부녀주임 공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서마을 보면 아주 레모 있고 문명하고 노인들을 존경하는 우리 성모범 마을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서촌에 들어와 보면 다른 마을과 아주 차이점이 많습니다. 옛날 강서촌은 이렇지 않았습니다. 마을이 지나다니자 해도 비만 내리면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금년대 우리 영도 동지들이 아주 훌륭하게 피땀을 흘리면서 그 동무들이 노력으로서 그리고 우리 촌민들의 협력으로서 지금 현재 기범화도 잘 되었고 어느 도로나 지금 흙을 밟을 수가 없는 아주 훌륭하고 깨끗하고 어디 가서도 볼 수 없는 농촌 마을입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 촌에서 그리고 촌에서 태어나서 외래 나가서 사업하신 분들이 이렇게 지원해서 모시는 문구장도 우리 노인들 위해서 건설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서마을 노인들은 어느 마을보다도 강서마을 노인들은 아주 행복하고 건강합니다. 그리고 강서마을 광장도 아주 멋지게 잘 세웠습니다. 광장에서 저녁마다 건강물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장 앞에 가보면 역사에 샘물이 다 지워졌던 그 샘물터를 다시 갖고 와서 아주 깨끗하고 환경도 좋은 물맛도 좋고 이 물 마시면 건강에도 좋은 우리 삼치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샘물을 우리 이 근처에 형제 마을에서 차를 타고 와서 음료수로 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현재 간부들은 단합도 되었고 따라서 촌민들도 간부들을 도와주고 서로 협력해서 지금 우리 마을 형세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구석 돌아봐도 강서마을은 깨끗하고 문명하고 아름답습니다. 물도 좋고 인품도 좋고 쌀도 좋습니다. 우리 강서마을에 찾아오십시오. 찾아와서 환경도 보고 인품도 보시고 해마다 하는 2년에 한 번 하는 유두절도 와서 관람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부녀주임 서춘자 씨의 말씀에 의하면은 노인들이 많은 실정에 비추어 강서촌에서는 노인협회 활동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는데, 노인협회에는 노인협회 자체로 마련한 시설 외에 촌 지도부를 비롯하여 사회 각계에서 지원한 활동시설들이 갖춰져 있다.
강서촌 노인협회 활동 장소에서 가장 유표하게 안겨오는 것이 바로 문구장이다. 이 문구장은 강서촌 태생으로 지금 외지에 가서 기업 경영을 하고 있는 한 기업가가 고향마을 노인들에게 선물한 것이다. 촌지도부에서는 노인협회 경작지를 떼주어 경작지 수입으로 노인협회의 일상활동 비용을 마련하고 있다. 강서촌의 또 하나의 자랑거리는 해마다 음력 6월 15일에 진행하는 류두절이다. 류두절은 역사가 유구한 조선족의 전통 명절이지만은 중국에서는 류두절을 쇠는 조선족 마을이 거의 없었다. 이 점을 감안하여 2005년도에 강서촌에서는 유두절을 강서촌의 특색 명절로 정하고 그해 처음으로 강서촌 조선족 유두절을 성공적으로 개최했고 조선족 전통 명절에서 유두절이 없던 역사 공백을 메웠다. 유두절 날이면은 조선족 여성들이 목단강의 물을 끌어들인 학교 운동장 옆에 도랑물에서 시원히 머리를 감고 한 해 행운을 바란다. 유두절 날에 마을에서는 또한 농사신에게 제를 지내면서 마을에 풍작이 들고 마을 사람들의 신체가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기를 기원한다. 이날은 강서촌뿐만 아니라 부근 마을에서도 강서촌 유두절 행사에 참가하여 일대 성황을 이룬다. 류두절은 지금 강서촌의 가장 성대한 명절로 되어 류두절 날이면은 머리 감기, 농사신에게 제 지내기 등 민속 행사 외에도 조선족 야채 빚기, 찰떡치기 등 음식 만들기 표현도 하고 있는데 음식상에는 또 닭곰, 순대, 정편, 감주, 각종 김치 등 조선족 전통 음식들도 올라 잔치상 부럽지 않게 풍성하다. 유두절 날이면은 또한 집채무 표현과 각종 체육 오락 종목까지 표현하여 이날은 말 그대로 마을의 가장 경사스러운 날이다. 2007년 2월에 유두절은 흑룡강성 비물질 문화유산 보호 명록에 올랐고 국가 비물질 문화유산 항목으로 신청을 했다.
녕안시의 적극적인 주선으로 조선족 유두절은 목단강 경박호의 여름 관광문화절 행사 종목으로 입선되었으며 강서촌의 유두절은 지금 목단강 지구 민속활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로 되었다. 민족 특색이 선명하고 내용이 풍부한 유두절은 강서촌 관광업 발전에 크게 한몫하고 있으며 목단강 지구의 20여 개의 마을에서 이 행사를 계기로 해마다 100만 원의 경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우리가 이 마을의 취재를 끝냈을 때 온 하루 삼복철 무더위를 과시하던 8월의 태양도 어느새 지쳤는지 뉘엿뉘엿 서산을 향하고 있었다. 우리 취재팀은 아름다움과 따뜻함 그리고 조화롭고 행복감이 차넘치는 강서촌의 멋진 내일을 응원하며 귀로에 올랐다.